자, 오늘 동찬이네 가족은 계룡산 도예촌에 왔어요. 동찬이 이렇게 손도장, 발도장 찍어주려고 왔는데 이건 샘플입니다. 자, 동찬이의 작품을 보실까요? 짜잔! 손톱으로 다 후비 팠어요. 아들과 인터뷰를 하겠습니다. How is your feel?
카메라 의식을 상당히 해. 아니, 아니요.
찍지 마?
아니요.
찍지 마?
코 벌름벌름해.
너 누구냐?
코 벌름벌름해 얼굴.
치즈. 야, 이.
애한테 자꾸 가까이 가면 오빠가 잘못이지. 애한테 이 한 사람이 어딨어. 여기가 동찬이 엄마 만들어준 방이에요. 만들어준 지는 꽤 됐는데 엄마 바빠서 사진을 못 찍어줬네요. 이야, 여기다 예쁜 인형들도 붙여주고요. 이게 더 나무도 있고 잔디도 있고 더 이쁜데 동찬이가 이렇게 다 떨어뜨렸어요. 나중에 엄마가 다시 붙여줄게요. 까꿍! 이 방의 주인공 김동찬! 어제 동찬이가 혼자 걸음마 손 놓고 걸음마도 뛰고 이빨도 아랫니가 두 개가 났어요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봐. 동찬아, 이렇게 봐. 이 띵깡쟁이 이거 말도 안 들어요. 이렇게 봐. 에이. 삼마 삼마 한번 해봐. 괜찮아. 동찬아. 삼마 삼마 삼마. 아유, 그냥 지금 카메라를 못 만지게 한다고 화가 났어요. 땡깡쟁이. 또 와. 아. 동찬이의 일과는 일어나서 띵깡 부리기, 자고 나서 띵깡 부리기, 밥 먹고 띵깡 부리기, 놀다가 띵깡 부리기, 온통 하루 종일 띵깡 부리기 연속이랍니다. 우리 아들내미 콩콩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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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 찍게.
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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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도망가야지? 엄마 도망가야지? 어야. 아야! 이게 뭐 하는 거야? 카메라 만지려고? 카메라 만지면 안 돼. 아! 아!